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3단입니다.
귀마대국이네요. 귀마 찾기 열고 진행될 것 같습니다. 8단 분이신데요. 같이 찾기를 확보해보고 마진출 변형도 볼게요. 귀마 나가는 변형포진도 봅시다. 장군 부르면은 면포를 해주고, 오랜만에 좌진병 상포진도 볼까? 일단은 장군 부르는 수 둘 수 있고, 가장 많이 두는 수가 장군, 아니면 포가 넘어서 차를 거는 수, 가장 많이 두는 수가 둘 중 하나죠. 일단 면포 넘기죠. 제가 좀 일정한 시간대를 좀 못하고 있습니다. 근무가 좀 교대 근무를 하고 있어가지고. 올리는 수 한번 넣어볼게요. 변형 좌진병 상포진. 좌진에 있는 병을 띄우면서 두는. 상을 이제 뜬 거는 올라가면은 포가 상을 치고 먹겠다는 거죠. 이렇게 두고. 병을 당기면 이 상은 어차피 죽긴 합니다. 일단 이렇게 한번 당겨 놓을게요. 상이 못 빠져나가게 하는 거고요. 이게 중포로 운영하시겠다는 거죠. 중포로 운영하시겠다는 거고, 지금은 당장 안 먹어도 되죠. 어차피 죽어있는 상이기 때문에. 그냥 상이 나갈게요. 얘는 어차피 죽어 있습니다. 근데 오른 차가 먼저 나가는 것도 둘 수 있습니다. 차가 피해주고, 포 넘기고 해서 찾기를 열겠다 그런 거 상대 둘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중앙 상이 먼저 나가는 좀 좋습니다. 얘는 어차피 죽어있는 상이거든요. 포를 넘겨서 병을 걸고 찾기를 확보하는 뭐 그런 거죠. 일단 먹읍시다. 마가 나오는 수 정도 둘 수 있고요. 아니면 상이 나오는 수 정도 둘 수가 있고요. 조를 열고 둘 수도 있고, 포가 먼저 넘어서 마가 나오는 수를 선택을 하셨네요. 마가 나오는 수를 선택을 하셨다. 일단 당겨서 둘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포를 그냥 넘겨도 됩니다. 당기는 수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포가 이쪽 넘었다가 나중에 여기 오는 수 이런 것도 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오면은 이 차마가 좀 묶이는 것도 있거든요. 맞뜨는 수 먼저 좀 방비를 했고, 포를 넘겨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렇게 두나요? 열겠다 이건가? 마가 먼저 뜨기는 좀 부담이 있고요. 마가 뜨면은 조를 여나요? 일단은 포를 먼저 넘기겠습니다. 이 마가 나가면은 이 포의 다리가 끊기니까 이렇게 두고, 이걸 그러면 이렇게 둔다는 얘기 같거든요. 상대분 의도는. 이렇게 두면 근데 여기를 또 치는 수가 있어서 지금은 좀 안 될 것 같은데, 아, 상이 먼저 나왔다. 합병해주고, 아, 이렇게 두면 차가 여기 빠졌을 때 좀 불편하죠. 이런 자리 잡는 것도 아픈데. 포 올렸으니까 포 영수를 먼저 해야 되고, 이제 면포 잡으러 가는 게 좀 아프죠. 지금은 옆으로 뜨는 수 있으니까 먼저 때려볼까요? 먼저 때리고 차 걸리니까 먹었을 때 잡으러 갑니다. 앞으로 뜨면은 조를 당겨서 공격하는 그런 정도 진행. 취할게요. 차 걸리니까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면포를 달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넘겨서 지켜야 되거든요. 마가 빠지든가. 마가 빠지면 죽으니까 여기 갔을 때 둘 수 있는 수가 포를 앞으로 넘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돌진이니까. 그죠? 넘겨야 되겠죠? 넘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중포의 약점 면포죠. 맞습니다. 상으로 병치면서 졸치면서 손실을 받지만은 지금 상대 면포를 공략할 수가 있어가지고 형태상 좀 좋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먹어버리니까 응수해야죠. 아, 말을 그냥 죽이는 수 선택하시네. 당연히 포를 넘기는 수를 선택할 줄 알았는데 이거 그냥 이거 먹으면 되죠. 이러면 굉장히 손실이죠. 막아주고 가지고. 이게 양포를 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게 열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먹으면 뒤에 차가 죽기 때문에 양차 거는 수가 아니죠. 냅다 먹으면 되죠. 감사합니다죠. 감사합니다. Thank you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막아나가든가 하면은 이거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 포 넘는 수 지금 안 됩니다. 이 포 넘으면은 장기 난리 납니다. 마뜨에서 장군 부르고 가면 굉장히 괴롭습니다. 이것도 지금 장군이죠. 이것도 좀 잘못 생각하신 게 포를 아예 넘기려면 뒤로 넘겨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막아나가면서 계속 장군을 부릅니다. 네. 장기 난리 나죠. 이거는. 이거 막을 수 있나요? 면포하면 포 날라가고 계속 장군입니다. 계속 장군. 열면 여기 또 뛰어들어가면 장군이죠. 박살났죠, 장기. 지금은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죠. 공이 움직이도 못합니다. 졌죠, 뭐 이렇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뭐 먹고 꿰기죠, 꿰. 네. 이렇게 둘 수밖에 없죠, 지금. 공이 못 내려가니까 이렇게 가죠. 마장, 차장, 양수겸장. 못 먹죠, 차장이니까. 마장이니까 차를 못 먹고. 요렇게 깨꼬닥 되겠습니다. 잘 놓습니다. 네. 아까 이걸 두더라도 지금 아예 여기 넘는 것보다 여기 이제 포가 이렇게 넘는 수 둘 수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제 이렇게 여는 수보다 마 뛰어나가는 거죠. 이것도 마 뛰어나갑니다. 계속.
이렇게 두면은 이 장군 불러주고 이제 돌 수 있는데요. 이게 또 옆 위에 장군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게 굉장히 괴롭습니다. 공이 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뜨면은 난리 나죠. 이것도. 포로 받지 뭐하고 열면은 여기 또 뛰어들어가니까 날아가죠. 날아갑니다. 막을 수가 이거밖에 없는데, 그죠? 돌진이니까. 뭐 단순하게 돌려면은 그냥 뭐 이렇게 두면은 됩니다. 대차기 때문에 대차죠, 대차. 양차 걸린 건 아닙니다. 이런 것도 뭐 한 번만 수읽게 보면은 양차 걸린 수가 아닙니다. 같이 확보해보고, 아이고 11시 넘었네. 예, 뭐 곧 종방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멀리 갔다가 좀 피곤합니다. 그래서 좀 일찍 자려고 했는데 또 방송 또 기다리신 분 계실 것 같아가지고 방송 키다 보니까 변형포진 넣고요. 포가 차가 흐르는데 차가 들어서 주고 뭐 찾기를 확보해주고 두겠습니다. 귀상 한번 먼저 나가지고 이제 상이 먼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이제 변으로 합병하죠. 변으로 합병하고 차 들어서면 됩니다. 이렇게 두고 이제 정형도 버리면 되거든요. 변형 두려고 했지만 정형 두면 됩니다. 상이 나오면 이제 이게 들어서는 게 되기 때문에 이게 묶인 게 해소가 된다는 거죠. 이 귀상이 먼저 따라 나와주셔야 되는데 안 나와주면 이렇게 변으로 몰고 두면서도 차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라인 일단 잡아주고 먼저 좋은 자리 잡아주고 올리셨네요. 중앙으로 모으면서 오모리고 두고 상이 이제 변으로 나가면서 두도록 할게요. 뭐 포가 차를 걸면은 이제 한 칸 다시 빠지면 되니까 별 수는 없습니다. 올리셨고 이제 변으로 진출하고 세 번째 라인 잡고 공격하는 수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포가 차를 걸고 양포 분할을 빨리 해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잡을게요. 세 번째 라인 잡고 치고 공격하는 수 생각해 봅시다. 그럼 차가 여기 올 확률이 좀 높습니다. 아, 그래서 안 된다고? 그럼 이제 치고 가는 거죠. 치고 먹으면 막아 나간다. 대차나요? 한번 참자. 3 올려주고 양사동으로 공격 가볼게요. 이쪽 공격 두들길 겁니다. 대차를 붙이더라도 이쪽 두들겨 팰 거기 때문에 다음엔 때리고 갈게요. 이젠 때리고 갑니다. 이건 먹으면 되고 막아 나오면은 뭐 당기면 되니까. 그럼 모르겠는데요. 올리면 뭔 수가 있나요? 차가 뭐 여기 양차 앞세운다 이건가? 당기면 양차 앞세로 여기 노리겠다 이거죠. 뭐 공격적인 수를 선택을 하셨는데 올리면 막아놔서 상노린다 이건가? 당기면 되는데 뭐 딱히 수가 없어 보이거든요. 올려서 둘게요. 막았으니까 일단 올려서 대응을 합시다.
마가 병을 지켜주고, 이 병을 움직이면 차가 줄차 세워서 여기 일단 선수 또 노리니까 올려서 또 없고, 이제 귀마가 나와서 이 상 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병을 당겨서 지켜주도록 할게요. 아, 저렇게 어차피 이거 당기려고 했죠. 상대가 이제 상을 치면서 먼저 공격을 왔기 때문에 일단 응수로 하고 두니까 한 수가 늦네요. 제가 취하는 수가 좀 늦어졌습니다. 제가 취하고 이제 말아가면서 공격하는 수가 좀 늦어져 버렸네요. 20년 어서오세요. 상을 취한다, 먹는다, 마가 뜬다. 공격 갑시다. 이제는 공격 가자. 모르겠다. 먹을 때 먹어라. 때리고 갈게. 먼저 먹고 하자. 상대 쳤기 때문에 나도 때리면서 갑시다. 이거 먹으면은 이거 뭐 허용해주고 여기 때리고 하면 되니까 공격 갈게요. 졸달라. 밀어 올리면은 일로 뛰어들어가면서 포를 노릴 수가 있거든요. 멱을 막으면 또 상으로 치고 이런 식으로 막 공격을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상이 여기를 치면 먹으면서 양빵 걸리고, 저렇게 두면은 이걸로 치면은 이걸로 먹으면은 막아줬기 때문에 이걸 쳤을 때 차로 먹게 되거든요. 차로 먹게 되겠죠. 그때 여기를 때리고 들어가는 수도 둘 수 있거든요. 다 때려봅시다. 그냥 공격 막 갈게요. 마로 치면 먹고 양졸 먹으면서 마가 걸리긴 하는데 뭐 차로 지키고 두니까 여기 또 때립시다. 무조건 공격이다. 모르겠다. 차로 취하면은 차가 먹고요. 마가 걸리니까 안 먹을 수가 없죠. 먹으면 마가 먹으면서 면포를 노리고 두겠다는 겁니다. 먹자. 차 걸리니까 마 걸리고. 차가 뒤로 빠지면 마가 또 여기 뜨는 거죠. 그러니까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마가 먹으면서 면포 노려주고, 이제 마가 포를 치고 포를 먹으면 또 차가 빠져가 또 여기 세 번째 라인 잡겠다는 거거든요. 공격 공격 갑시다. 일단 뭐 마포대까지 확보되겠죠. 아마 마포대까지 확보될 것 같습니다. 사바거나 뭐 이런 수 둘 것 같은데 상으로 취할 수도 있죠. 상으로 취할 수도 있는데 일단 먹고 뭐 장군이니까 먹을 수 없죠. 그 다음에 또 마달라. 그래서 이거 양사등 올려놓은 거거든요. 차가 빠르게 돌려고 마네나 마가 이제 중앙으로 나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아, 저렇게 가시네. 그러면 이렇게 가서 또 달라고 하죠. 이렇게 멱을 막으면서 달라고 한다. 그러면 상이 여기 뜬다는 얘기인가요? 일단 뭐 달라고 해보자. 아, 대차요? 대차를 안 받죠. 일단 말을 걸어놓고. 괴롭죠, 이거. 이렇게 되면. 대차 안 받으면 지금 굉장히 괴로워집니다. 상이 뜨면은 이 병도 밀 거기 때문에 마가 이제 만약에 이렇게 빠지면 여기 가면서 마와 포가 양빵 걸리는 거거든요. 이러면은 마포 양빵이죠. 이렇게 가면은 마포 양빵. 이러면 장구 불러서 이 차가 죽죠, 차.
차를 받으면 쓸어 장군에 또 차가 죽습니다. 장군이기 때문에 이 포가 차를 못 먹습니다. 난리 났죠. 포장. 네, 잘 뒀습니다. 이제 포로 받으면은 난리 났죠. 이러면은 장군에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먹어버리거든요. 그러면 포장이니까 이게 또 이렇게 못 먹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고, 그냥 뭐 살을 받으면은 이 살을 받으면 더 안 되고요. 이 살 받으면 그냥 여기 장군이 그냥 통이고 살을 못 받으니까 외통이죠. 그렇게 되고, 이 살을 받으면은 장군 공이 돌겠죠. 그때 뭐 다른 응수로 하면 되니까, 이거를 먹으면 포가 차를 먹으니까 이런 식으로 뜨면 되겠죠. 안 먹으면 밀고 들어가니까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런 진행 정도. 이러면 뭐 끝났죠. 장기. 네. 난리가 났죠. 네, 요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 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